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60년생 중후한 사업가 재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요, 차분하고 지적이며 평범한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에서 중후한 매력의 스마트하고 유능한 50대 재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60년생 재혼이고요. 서울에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현재 개인 사업을 하고 있고 연봉은 2억, 본인 재산은 30억, 키는 173cm입니다. 이분은 오래전에 이혼을 하고 혼자 아이들을 키워오셨습니다. 자녀는 남매인데 모두 독립을 했고요. 미국에서 박사까지 마친 글로벌 인재입니다. 젊었을 때는 고생도 많이 하셨다는데요. 40대 이후부터는 안정이 돼서 2억 이상의 연수입이 있는 분입니다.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아직 체력도 좋아서 남부러울 것 없이 보이지만 나이가 들어서 옆에 누가 없다는 적적함을 채울 수가 없다고 합니다. 40평대 넓은 집에 혼자 거주하다 보니 퇴근해서 불 꺼진 집에 들어올 때 마음이 참 외롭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대단한 게 아닌 소소한 행복을 찾고 싶고 같이 운동하고 여행 다니고 맛집 다니면서 그렇게 나이 들어가고 싶다고 합니다. 취미는 가벼운 등산과 낚시를 즐기고요. 집에서 영화 보는 것도 좋아합니다. 영어를 수준급으로 잘하기 때문에 자막 없이 본다고 합니다. 열심히 살아왔고 그만큼 이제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는 성격 좋고 배려심 있는 여성분을 만나 인생 제2막을 그려나가고 싶다고 합니다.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요, 지역은 전국 어디든 상관이 없습니다. 나이는 1살 이상 연하이기를 원하고요. 차분하고 지적인 여성을 선호합니다. 키가 너무 작거나 너무 살찐 분만 아니면 된다고 하네요. 특별히 원하는 건 없고 너무 화려하고 잘난 분보다는 평범한 가정주부로 살아오신 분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중후한 매력의 60년생 재혼 남성과 만나고 싶은 여성분들은 저희 최희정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결혼은 노력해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유능하고 준비된 싱글들이 많은 커플닷넷에서 만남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렴한 가입비, 다양한 매칭 방식으로 잘 어울리는 이성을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